오늘의 GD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주변으로부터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금전적인 지원이나 조언을 통해 재정적으로 큰 도움이 될 수 있으니 주변 사람들의 조언에 귀 기울여 보세요. 도움을 요청할 때는 주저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소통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전문가나 주변 사람들의 도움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몸 상태가 좋지 않다면 혼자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전문가의 조언을 듣거나 주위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특히 운동이나 식단 관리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나 주변 사람들로부터 감정적인 지지를 받을 수 있는 날입니다. 당신의 어려움이나 고민을 솔직하게 털어놓으면 상대방이 따뜻하게 다가와서 큰 힘이 되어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주변 친구나 가족의 도움으로 새로운 인연을 소개받거나 연애 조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로부터 업무적인 지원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혼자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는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팀워크를 발휘해 함께 해결하면 더 큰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협력과 지원을 잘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블루입니다. 블루는 소통과 신뢰를 상징하며 당신이 도움을 요청할 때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5, 18, 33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주변의 도움을 받는 데 있어 큰 역할을 할 것이며 중요한 순간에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새로운 기회나 제안을 받아들이는 것이 유리한 날입니다. 다른 사람의 조언이나 제안을 수용하면 예상치 못한 재정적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지나치게 고집을 부리기보다는 유연한 태도로 상황을 받아들이고 새로운 기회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상태를 받아들이고 필요한 부분을 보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리하지 말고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수용해 휴식이 필요하다면 적절하게 쉬어야 합니다. 새로운 운동법이나 건강관리 방법을 받아들여 생활에 변화를 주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의 의견이나 감정을 존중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관계를 발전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상대방의 생각을 열린 마음으로 받아들이면 더 깊은 유대감을 쌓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상대방의 다름을 포용하는 것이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변화나 새로운 업무 방식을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익숙하지 않은 방법이라도 유연하게 대응하고 동료들의 의견을 존중하며 협력하는 자세가 중요합니다. 변화에 맞서기보다는 받아들이고 적응하는 태도가 당신의 성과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그린입니다. 그린은 성장을 상징하며 새로운 기회와 변화를 받아들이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그린을 활용해 안정감과 성장을 이끌어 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7, 14, 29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새로운 기회를 받아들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여유를 가지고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좋습니다. 급하게 움직이기보다는 현재의 재정 상태를 유지하며 차분하게 관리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투자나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안정적인 재정 관리를 통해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오늘은 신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 유유자적하게 지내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 무리한 운동보다는 산책이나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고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스트레스를 줄이고 자신의 리듬에 맞춰 여유로운 하루를 보내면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 함께 평온하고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다툼이나 큰 사건 없이 서로의 감정을 편안하게 나누며 유유자적한 하루를 보내는 것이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에 대한 압박감보다는 자신을 돌보며 여유롭게 인연을 기다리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오늘 중요한 일보다는 일상적인 업무에 집중하며 차분하게 하루를 보내는 것이 좋습니다. 바쁜 일정을 피하고 동료들과 함께 여유롭게 소통하며 업무를 처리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서두르기보다는 유유자적한 태도로 일을 처리하면 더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스텔 블루입니다. 파스텔 블루는 평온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유유자적한 하루를 보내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색상을 활용해 차분함을 유지해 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87, 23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여유로운 마음을 유지하고 평화로운 하루를 보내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큰 변화보다는 평소에 연락하지 못했던 사람들과의 관계를 재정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연락한 사람들로부터 뜻밖의 기회나 유용한 정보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안부를 묻는 작은 전화가 예상치 못한 금전적 기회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세요. 건강운. 오늘은 정신적인 안정과 정서적 건강이 중요한 날입니다. 친한 사람들과 안부 전화를 나누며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에 대한 걱정이나 스트레스를 혼자 해결하려 하지 말고 대화를 통해 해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대화는 마음을 가볍게 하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오랜만에 파트너나 지인에게 안부 전화를 걸어보는 것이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소소한 대화가 큰 감정적 연결을 줄 수 있으며 상대방도 당신의 관심에 고마움을 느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에게 안부 전화를 해보면 새로운 기회가 열릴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오늘 동료나 상사에게 안부를 묻고 소통을 나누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적인 대화가 업무 관계를 개선하고 협력과 지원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안부 전화나 메시지로 소통의 장을 열고 더 원활한 협업을 위한 기회를 만들어 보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핑크입니다. 라이트 핑크는 따뜻함과 소통을 상징하며 안부 전화를 통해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긍정적인 에너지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65, 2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소중한 사람들과 소통하고 작은 대화 속에서 큰 만족과 기쁨을 얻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으로 복잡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 신중한 계획과 집중력을 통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가지 문제나 지출이 겹칠 수 있지만 차근차근 정리하며 우선순위를 설정하면 안정된 흐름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복잡한 재정 문제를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해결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오늘은 건강면에서 스트레스로 인해 복잡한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이를 해소할 방법을 찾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신적인 피로가 쌓이기 쉬운 날이므로 휴식과 명상을 통해 마음을 가라앉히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복잡한 생각을 정리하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집중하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복잡한 감정이나 관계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파트너와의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서로의 입장을 차분히 들어보고 대화를 통해 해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복잡한 상황일수록 감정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문제를 풀어나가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보다는 스스로의 감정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복잡한 문제나 프로젝트를 해결해야 하는 날입니다. 업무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지만 침착하게 문제를 분석하고 동료들과 협력하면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꺼번에 모든 문제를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차근차근 우선순위를 정해나가면 복잡한 상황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네이비입니다. 네이비는 차분함과 집중력을 상징하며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네이비를 활용해 마음의 평정을 찾고 문제를 해결해 보세요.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1, 27입니다. 이 숫자들은 복잡한 상황 속에서 차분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미루지 않고 즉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획했던 재정관리나 지출, 투자에 대해 망설이지 말고 과감하게 결정을 내리세요. 미루던 금전적 문제를 해결하면 재정적인 안정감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중요한 금전적인 결정을 미루지 않는 것이 오늘의 성공 포인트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미루지 말고 바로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해야 할 운동이나 건강검진을 미뤘다면 오늘은 즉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미뤄왔던 작은 건강관리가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으니 더 이상 미루지 말고 바로 실행해보세요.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에게 하고 싶었던 말이나 해결하고 싶었던 갈등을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오늘 바로 풀어나가세요. 감정적 소통이 중요한 날이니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대화를 통해 관계를 개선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에 둔 사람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먼저 다가가 보세요. 직업운. 직장에서는 미뤄왔던 업무나 과제를 즉시 해결하는 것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해야 할 일을 미루지 말고 바로 처리하는 것이 중요하며 그로 인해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각적인 행동이 성과를 높이고 더 큰 기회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레드입니다. 레드는 결단력과 실행력을 상징하며 당신이 미루지 않고 빠르게 결정하고 행동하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레드를 활용하면 더 큰 자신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15, 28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미루지 않고 즉시 결정을 내리고 행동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선택을 앞둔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상황이 다소 불안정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결정에서 흔들림을 느낄 수 있으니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에 신중해야 합니다. 외부의 유혹에 쉽게 흔들리지 않도록 계획을 세우고 자신의 재정 목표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은 안정성을 유지하는 것이 최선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과 마음이 흔들릴 수 있으니 스트레스 관리가 필수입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휴식을 취하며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감정적인 요인으로 인해 피로감을 느낄 수 있으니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신경을 써야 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작은 갈등으로 인해 감정이 흔들릴 수 있는 날입니다. 작은 문제에도 예민해질 수 있으니 서로의 감정을 배려하며 차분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이 쉽게 흔들릴 수 있는 사람을 만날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적인 결정에서 흔들림을 겪을 수 있습니다. 여러 의견이 있을 때 자신의 입장을 지키는 것이 어려울 수 있지만 중요한 결정을 앞두고는 충분히 생각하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계획대로 차근차근 일을 진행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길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그린입니다. 다크 그린은 안정과 균형을 상징하며 당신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 차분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2, 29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흔들리지 않고 중요한 결정을 내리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그동안 바라던 금전적인 기회나 성과가 찾아올 가능성이 높은 날입니다. 노력해왔던 일이 결실을 맺거나 예상하지 못한 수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원하는 목표를 이룰 수 있는 좋은 흐름이 이어지니 긍정적인 마음으로 기회를 잡고 재정적으로도 안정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그동안 바랐던 몸의 회복이나 체력 향상을 느낄 수 있는 날입니다. 꾸준히 해왔던 건강관리가 결실을 맺으며 몸 상태가 좋아질 것입니다. 더 나아가 새로운 건강 목표를 세우고 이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특히 건강에 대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그동안 바라왔던 관계의 진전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파트너와의 관계가 깊어지거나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마음에 두었던 사람과 좋은 소식을 주고받을 수 있으니 기대해도 좋습니다. 원하는 대로 일이 풀릴 가능성이 큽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그동안 바라던 일이 성사되거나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성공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꾸준히 노력해왔다면 오늘은 그 결과를 확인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에서도 좋은 흐름을 타며 성과를 인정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골드입니다. 골드는 성공과 풍요를 상징하며 당신이 바라던 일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골드를 활용하면 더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9, 18, 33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원하는 일이 성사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이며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문제로 인해 재정관리가 쉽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하게 계획을 세우고 지출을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큰 결정을 내리기보다는 지출을 최소화하고 당분간 안정적인 관리에 집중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도 몸이 쉽게 피로해지거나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무리한 활동보다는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컨디션이 쉽게 회복되지 않을 수 있으니 평소보다 더 신경을 써서 건강을 관리하세요. 건강 회복이 쉽지 않을 때일수록 규칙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관계가 쉽게 풀리지 않거나 파트너와의 대화에서 오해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작은 문제로 다툴 수 있으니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만남이 어려울 수 있으니 오늘은 스스로를 돌보며 여유를 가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가 예상보다 복잡해지거나 진행이 더딜 수 있습니다. 프로젝트나 업무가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을 수 있으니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해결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동료들과의 협력도 쉽지 않을 수 있으니 신중한 소통과 조율이 필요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그레이입니다. 그레이는 차분함과 인내를 상징하며 어려운 상황에서도 침착함을 유지하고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5, 13, 27입니다. 이 숫자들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유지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진심으로 다가가는 태도가 중요한 날입니다. 거래나 협상에서 솔직하고 진실된 태도를 보이면 더 큰 신뢰를 얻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적인 결정에서 신중하면서도 진실한 마음으로 접근하면 예상 이상의 성과를 거둘 수 있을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진심으로 자신의 몸 상태를 돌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동안 바빠서 소홀히 했던 건강관리를 오늘부터라도 진심으로 챙기면 큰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를 잘 살피고 충분한 휴식과 영양을 섭취하며 몸을 진정으로 아껴야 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진심을 다해 상대방에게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솔직한 감정을 나누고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하면 관계가 더욱 깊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마음으로 다가가는 것이 좋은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소통에서 진심을 다해 대하는 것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업무를 처리할 때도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는 자세가 필요하며 그 태도가 동료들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오늘은 작은 일에도 성실하고 진심으로 임하는 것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핑크입니다. 핑크는 따뜻함과 진심을 상징하며 당신이 진실된 태도로 사람들과 소통하고 일을 처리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3, 12, 21입니다. 이 숫자들은 진심을 다해 노력하는 당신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이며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면에서 상하 관계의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사나 윗사람, 동료들과의 협력과 조화를 통해 더 나은 금전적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의견 충돌을 피하고 상호 존중하며 재정 관련 결정을 내리는 것이 재정적인 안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의 균형을 잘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상하 조화를 이루듯 몸의 위아래 균형을 맞추는 운동이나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과도한 활동이나 지나친 휴식을 피하고 적절한 운동과 휴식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상호 존중과 균형이 중요합니다. 서로의 의견을 존중하고 감정적으로 치우치지 않으며 조화를 이루는 것이 관계 발전에 큰 도움이 됩니다. 싱글이라면 상대방과의 상호 조화로운 대화를 통해 좋은 인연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상사와의 관계나 동료와의 협력에서 상하 조화를 잘 이루는 것이 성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상사의 지시를 따르되 자신의 의견을 적절히 표현하고 동료와의 팀워크를 중요시하면 업무에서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실버입니다. 실버는 조화와 균형을 상징하며 당신이 상하 관계에서 조화를 이루고 원활한 소통을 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7, 16, 25입니다. 이 숫자들은 상하 관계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조화를 이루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운. 오늘은 금전적인 문제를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동안 미뤄왔던 재정적 이슈나 고민들이 오늘 해결될 가능성이 큽니다. 새로운 투자나 지출을 고려할 때도 신속하고 명확하게 결정을 내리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깔끔한 재정관리가 금전적 안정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몸의 불편함이나 스트레스를 깔끔하게 해소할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평소에 신경 쓰였던 부분이 있었다면 오늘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이나 충분한 휴식을 통해 건강을 회복하고 몸과 마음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애정운. 애정운에서는 그동안 해결하지 못했던 감정적인 문제나 갈등을 오늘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파트너와의 대화에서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면 오랫동안 미뤄왔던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과거의 인연을 깔끔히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쌓였던 문제들을 정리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에서 복잡한 부분을 잘 정리하고 명확한 해결책을 찾아내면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에 집중하고 신속하게 처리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는 깨끗함과 명확함을 상징하며 오늘 깔끔하게 문제를 해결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43, 27입니다. 이 숫자들은 당신이 오늘 깔끔하게 일을 처리하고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이 숫자들을 기억해 보세요.